갔다 올게. 갔다 올게요.
응, 갔다 와.
이따 봐요. 학교에 가고 있습니다. 오늘 제가 이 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아이고 이 얼굴에 바라클라바를 했거든요. 선크림을 좀 많이 발라가지고 헬멧 내피에 묻을까봐 했어요. 근데 이게 겨울 바라클라바라 좀 덥네요, 많이. 엄청 더울 줄 알았는데 막 죽을 정도로 덥거나 그렇게 갑갑하진 않고 그냥 조금 없으면 좋겠다 싶은 정도입니다, 그냥. 또 오늘 날씨가 이제 소나기가 아까 왔었어가지고 조금 시원한 편이에요, 오늘. 아, 그리고 저는 근데 지금 학교에 어떤 시험을 보러 가거나 하는 게 아니고요, 운동을 하러 가요. 당장 내일이 이제 졸업 논문 발표인데, 제가 그렇게 계획적인 편은 아니어서 아직 대본을 안 썼거든요, 발표 대본. 근데 운동을 하고 맑은 정신으로 쓰고 싶어서 <laughs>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지금 학교로 운동을 하러 가는 중이에요. 그 여사친 텐덤 컨텐츠가 인기가 너무 많아져가지고 그냥 저 혼자 이렇게 캠을 켜고 찍는 게 살짝 겁나요. 이제 너무 안 봐주실까봐. <laughs> 막 둘러둘러 사람들이 많이 봐라 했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으로 업로드를 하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기왕 올리는 거 많은 분들이 봐주시면 좋잖아요. 근데 이제 여사친 컨텐츠가 자꾸 너무 대박이 나서 <laughs> 기분 좋기도 하고 부담스럽기도 합니다. <laughs> 또 누굴 태워야 되나. 아유 시원해. 저는 제가 이 라이딩을 그냥 이동수단으로만 사용하고 있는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 이게 스트레스가 많이 풀리더라고요. 맨날 이제 말로만 아, 스트레스 풀린다 이렇게 좀 하는 줄 알았거든요, 제가. 근데 그렇지 않고 정말 즐기고 있는 것 같다고 생각이 들어요, 요즘에 라이딩을.
그리고 이제 종강을 하면 뭐 오토바이를 타고 이 R3를 타고 서울도 가보고 저기 충북에 제천? 충북 제천에 청풍호라는 데가 되게 좋더라고요. 거기서 이제 뭐 노지 캠핑도 할 수 있으면 해보고 이렇게 조금 계획이 있습니다. 바이크를 타고 또 이제 군대 훈련소 동기와 함께 조금 뭐 멀리 장거리도 한번 해보고 여러 계획이 있습니다. 원래 바라클라바가 여기까지 오는 거거든요. 코까지. 근데 너무 더워서 턱까지 내렸어요. 이 바라클라바가 귀를 덮는 형태의 그런 모습을 하고 있는데 귀를 덮게 되니까 소리가 좀 덜 들려요. 그래서 소음이 조금 감소되는 효과가 있습니다. 엔진 소리만 조금 걸러서 들을 수 있고 엔진 소리가 좀 부드러워지는 그런 효과를 볼 수 있어요. 좀 튜닝한 느낌으로다가. 여기서는 왕복 2차선 도로이기 때문에 한 번만 뚫으면 금방 갑니다. 학교. 생각보다 금방 왔어요. 아까 막힌 차들에 비해서. 이게 말하다 보면 금방 오는 것 같아요. 친구랑 이야기하는 것 같아서. 이제 말도 잘하고 이캠도 이렇게 잘 찍고 유튜버 다 됐습니다. 진짜. 여사친 한 30명만 더 태우면 구독자 10,000명 찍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laughs> 제가 올리는 영상으로는 좀 역부족이고. <coughs> 학교 가는 길에 와인딩 코스. 이제 앞 타이어를 바꿀 때가 됐어요. 집에 타이어는 제가 미리 사놨는데 정비소를 어디를 가야 될지 좀 고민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마모 한계선에 다다른 건 아니지만 다다르기 전에 교체를 해야지 안전하고 더 재밌는 라이딩을 즐길 수 있기 때문에 좀 미리 교체하려고 하거든요. 뒷타이어를 바꾸고 한 3, 4천은 더 탄 것 같아요. 타이어를 바꾸시면 한 1000km에서 2000km 정도는 그 코팅이 벗겨질 때까지 안전하게 다니셔야 합니다. 제가 잘 아는 게 아니고 많이 가르쳐 주시더라고요, 형님들이. 전 모르고 막 쏠 뻔했어요. 와, 새 타이어다 하고 막 안전하겠다 왕 하고. <laughs> 학교에 다 왔어요 벌써. 와, 진짜 빨리 왔다. 왜 이렇게 빨리 왔지? 학교를 빨리 오고 싶었나 내가? 그럴 리 없는데. 그리고 요즘에는 RPM을 막 쓰면서 다니지 않았거든요. 왜냐면 유류비가 너무 올라가지고 RPM을 쓰면 기름을 너무 빨리 먹는 것 같아서. 그래도 역시나 RPM을 쓰면 재밌습니다. 쓰고 싶어요 매번. 이렇게 학교에 도착을 했습니다. 학교에서 몇 번 봤다는 분들이 종종 댓글을 달아주시는데 반갑게 인사해 주십시오. 손 번쩍 들고 인사하겠습니다. 제가 바로 체육관에 가지 않고 제가 이제 과동에 들려서 가지러 갈 게 있어서 과동으로 갈 거예요. 여기로 올라가면 제가 이제 공부하는 건물입니다. 그러면 저는 이제 집으로 갈 때 다시 캠을 켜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다 세워두고. 학교가 참 예쁘죠? 지금 하교를 많이 하고 있네요, 사람들이. 네, 이렇게 저희 학교입니다. 일단 저는 물건을 가지러 가볼게요. 지금 여기를 따라서 집에 가고 싶다. 공부하는 사람들이 엄청 많아요. 저도 이제 졸업을 해야 되는 사람으로서 조금 이제 흉내 내봤습니다. 4학년 흉내. 내일이 바로 이제 졸업 논문 발표하는 날이거든요. 올 때도 말씀드렸지만 발표 대본을 쓰느라 지금 가고 있습니다. 원래 진작에 했어야 되는 건데 제가 좀 미루다 미루다 하는 경향이 있어서 늦은 시간에 귀가를 하고 있네요.
현재 시각은 2시 30분입니다. 집에 가서 이제 또 대본 수정 조금 해야 될 것 같아서 대본 수정하고 씻고 자야 될 것 같아요. 늘 같은 길임에도 불구하고 이제 좀 비슷한 길이긴 하잖아요, 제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재밌다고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우리 구독자분들, 또 시청자분들. 구독 안 하셨다면 구독해주세요. 구독. 여기도 이제 초록불이 바로 됩니다. 됐죠? 오, 저 페달 라이더분 엄청 빨리 가시네. 300cc 넘는 스쿠터 같아요. 아니면 저렇게 출력이 나올 수가 없지. 저의 길잡이가 되어주세요. 여기는 늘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쏘는 구간이기 때문에 제가 하는 말을 조금 줄이고 음악으로 한번 깔아보겠습니다. 가시죠. 노래는 약간 이런 느낌으로 갈게요. Uptown 멋있게 멋있게
Top down, drive up 45 wind in my face.
한번 가보겠습니다.
Yeah, no time to think about slowing down, fuck yesterday. Let's go out to the city lights, girl, got me feeling right, fading away. Yeah, right now I think we needed that long holiday. Late nights, no fights, fuck that shit, got that real ice. For you, come soon. Bad girl gon' stay the night through. I think that I love you, no one else above you. Feeling like we been okay. See, it's time to get away. Going to another tune, driving down the Monterey. Top down, drive up 45 wind in my face. No time to think about something else, fuck yesterday. Let's go out to the city lights, girl, got me feeling right, fading away. Yeah, right now I think we need that long holiday.
오, 시원하다. 거진 아이, 말이 안 나오네. 거진 full throttle로 지금 쭉 달려왔습니다. 아, 진짜 상쾌한 것 같죠? 상쾌한 것 같죠? 말이 진짜 안 나오네. 진짜 상쾌하게 달렸습니다. 집에 가자. 또 언제 또 씻고 언제 또 PPT 수정하고 대본 수정하고. 그래도 기쁜 마음으로 집으로 가봅니다. 아, 차가 없으니까 너무 좋죠. 아, 이거 재밌다. 낮에는 상상도 못했을 이런 라이딩인데 밤이어서 가능합니다. 벌써 2022년에 절반이 지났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 시청해주시는 분들 한 해를 좀 어떻게 보내고 계신가요? 저는 지금 일단 맨땅에 헤딩하는 것 같습니다. 4학년이라 그런지 몰라도 한참 고민이 많을 나이고 그런 시기라서 잘 사는 건지 잘 모르겠어요 지금. 그래도 긍정적으로 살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또 한번 쏘고 이제 마무리 인사 드려볼게요. 이제 종강을 하면 이런저런 콘텐츠며 이런저런 장소 많이 가볼 거니까요. 그때는 영상 더 많이 봐주시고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저는 이제 작별 인사 드려볼게요. 안녕. 양손 인사해야지. 안녕.